안녕하세요. 잘 들리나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영상 찍는 걸 다른 걸로 바꿔 가지고요. 지금 오늘 테스트 겸 뭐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. 요 앞에 지금 많이 건드려 놨네요. 기계는 곰탱이고요. 잘 나오는 거 맞죠? 목소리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저 앞에 있는 거 지금 와리만 되면은 될 것 같은데 볼게요. 와리만 되면 그렇지. 오, 잘 들어갔어요. 와, 까비. 좀 깊게 안아야 될 것 같아요. 깊게 안거나 타고 가거나. 깨라. 나이스. 왔어요. 나이스. 오, 2,000원. 2,000원이죠. 놔줘, 놔줘. 뭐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설마, 설마. 우와. 3,000원, 3,000원. 뭐냐? 안 보이노? 2. 아, 그릇 세트네요. 그릇 세트. 일단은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요거. 일단 요거를 꺼내볼게요. 저 옆에 있는 건 안 될 것 같고요. 아예. 와, 이걸 꺼내려면, 요거를 꺼내려면 이거를 좀 치워야 될 것 같네. 일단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힘은 좀 있는 것 같은데 잘 잡아야 잘 나가거든요. 곰탱이는 조금 빠지듯이 잡아버리면 나와버려요. 이 자체가. 그렇죠. 제가 지금 한 2만원 정도 바꿔서 하는데 여기까지 해보고 안되면 포기할게요. 어차피 그릇 세트 하나 뽑았으니까 좀 잘 잡아야 돼요. 지금 잡지를 못해서 그래요. 한번 잡아주면 여기까지는 갈 것 같은데 깨라! 깨라! 아, 꼈는데 빠졌어요.
깨라. 아, 이거는 씻기는 너무 힘든데 그냥 포기할까요? 가자. 오케이. 이렇게 잡아야 돼. 이렇게. 그래야, 아, 요거 딱 넘기면 여기 딱 빠지거든요. 그럼 밑에 딱 하면 딱 들어온다. 지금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지우개가, 무게가 있잖아요. 지우개 쪽으로 이렇게 좀 들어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 이거 뭐하니? 설마 끊겼나? 아, 이게 지금 설정을 못 해가지고. 아, 일단 끊고 갈게요. 안 되겠다. 끊고 가겠습니다. 일단. 자, 2. 아, 좋네요. 이거는 뭐, 저건 앞에 갖다 놓기만 뽑을 것 같아요. 이거. 그릇 세트. 자, 끊고 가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아, 번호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스마일토이고요. 아, 이거를 잘 뽑아낼까요? 여기는 처음 오는 곳입니다. 아, 그럼 보이죠? 일단은 10,000원 한번 가볼게요. 10,000원. 아, 일단 내가 요걸 뽑을게요. 요거. 일단은 탑을 정리를 하고, 뭐야, 한 번에 가나? 워, 워. 와, 이거 넘기면 되는데. 오, 오, 탑. 아, 이거를, 이게 13번 뭐야? 이거를 탑으로 써야 될 것 같네요. 이거 갖고 와야 되는데.
와, 큰일 났다. 아, 이거 박히면 안 되는데. 큰일 났어요. 아, 이거. 이게 여기 들어가야 돼, 여기. 뭐야, 13 나오겠는데요? 아, 이거는 안 뽑을게요. 팝을 써야 돼요, 이거는. 이거는 뽑을 수 있는데, 이거는 상품 별로 안 좋기 때문에, 팝으로 써야 돼요, 팝으로. 이렇게, 오케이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오! 가주세요, 가주세요. 2회 남았습니다. 2회. 들어갔는데. 들어갔다. 우와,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. 그러죠, 그러죠. 와, 씨. 아, 이 카메라 앵글 잡는다고 또 못 가졌어. 아, 아씨. 하나 더 해볼까요? 만원만 더 해볼게요. 아, 이거 지금 저까지 당기면 하면 나오는데. 아, 아까워라, 아까워라.
아, 까비. 더 빠지겠는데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떼야 돼. 떼어가지고. 끼워가지고 돌리면서 뽑아야 되거든요. 아, 집게가 빠르다, 빨라. 껴주세요. 아, 이거 빡시겠는데? 우와, 슬슬 꺼냈다. 잘 떴는데? 그렇지. 나이스. 줄 거야, 줄 거였어요. 우와, 배터리 없다, 배터리 없다. 2만원에 뽑았습니다. 이거 신발입니다, 신발. <laughs> 배터리 없어요. 빨리 찍을게요. 끊길 수도 있어요. 이거 안 돼요. 이래. 오케이. 이야. 20번. 이거면 이거. <laughs> 자, 수고했습니다.